다시 한번 좀 점포개발 하시는 분들한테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면서, 네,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좀 넣었습니다. 점포개발 하시는 분들이 사실 이런 능력이 많습니다. 근데 물론 반면에 또 악의적인 생각을 갖고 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러니까 나만 살기 위해서 예비 경영주나 또 이제 하고 있는 분들을 안 좋은 결과로 몰아내는 경우도 많은데, 그래도 점포개발 하는 사람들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끈기와 인내. 그러니까 굉장히 한 점포를 만들어내는 게요. 점포를 그냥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마케팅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쉬워 보일 수 있으나 그 안에 밑단의 과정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뭐 안 좋은 임대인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인허가를 내려고 그러는데 관계구청에서 굉장히 좀 그 속칭 태클이라는 거를 걸어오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계속 속출을 합니다. 하다 보면. 그래서 끈기와 인내가 좀 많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관찰력. 점포 개발하는 사람들한테 분들 잘 보면요, 좀 경험이 있으신 분들 보면 어디를 가더라도 운전을 할 때라도 이게 한 직진만 잘 안 봐요. 거의 이렇게 주변을 막 간판을 다 보고 다닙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요, 계속 보고 다녀요. 그게 내 일이에요. 그러니까 나랑 상관도 없는데, 저거 저걸로 바뀌었네? <laughs> 저거 바뀌었네? 그 사람들 일인데 그게 굉장히 좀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게 계속 생활 속에서도 많은 것들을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건 제가 좀 당부를 부탁드리는 게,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은 다 똑같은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전에 주커피 있을 때 운영팀장도 잠깐 맡았었는데, 저희 팀원들이 그냥 저희 점포로 그냥 들어가더라고요. 그냥 무조건 내가 맞는 점포를 그냥 바로 골인을 하는 겁니다. 주변의 현황을 전혀 보질 않죠. 그래놓고 경영주랑 매출 상담을 합니다. 매출 왜 떨어졌어요? 그게 아니죠. 경영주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내가 먼저 주변을 다 돌아본 이후에 경영주를 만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일본 세븐일레븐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매뉴얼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제가 GS 교육 받을 때 슈퍼바이저 같은 경우에는 주변 상권을 다 보고 점포 점두 앞까지 다 본 후에 그 다음에 체크할 거 다 체크하고 그러고 점포 in한다 이런 규칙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저도 옛날에 운영팀장 할 때 그래서 저희 팀원들한테 항상 얘기했던 게, 경영주한테 매출을 네가 알지 않냐, 어차피 보고 들어가니까. 그러면 원인을 경영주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일단 주변 상황부터 일단 체크를 해야 되고, 거기 주변 상황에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는데 그러고 나서 매출이 떨어졌으면 경영주한테 그다음부터 원인을 찾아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주변에 경쟁점이 생긴 것도 몰라요. 스타벅스 <laughs> 옆에 한 100m에서 생겼는데 그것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이 당연히 떨어지죠. 그러면 이거에 대한 대응 사항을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찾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들어가니까 못 찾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 관찰력은 프랜차이즈 분들 모두 좀 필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다음은 좀 인간관계입니다. 넓은 인간관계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넓은 정보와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또 인간관계를 통해서 어려운 일도 많이 해결하게 되죠. 그래서 점포개발 하신 분들이 보시면 인간관계가 굉장히 넓으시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점포개발 각 회사에 다니시는 분 보면 회사 사람들이랑 별로 안 친한데 이렇게 좀 있어요. 이렇게 친한 분들 항상 그런 분들이 있다라는 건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호기심, 아까 그 관찰이랑 거의 비슷한 얘기인데 호기심을 항상 감추고 보죠. 그러니까 점포를 갔을 때 어떤 그 아이템을 보거나 브랜드를 보거나 했을 때 점포가 매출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호기심들이 꼭 있어야 되고 그 호기심을 바탕으로 좋은 점포가 나온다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추진력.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면 추진할 수 있는 그 추진력. 그 다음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이게 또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그냥 아무리 좋은 점포를 찾아도요, 굉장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넘어야 할 산들이 계속 생깁니다. 네, 저도 이제 과거에 인허가 때문에 고생을 많이 정화조 이런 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었거든요. 특히 외식은 정화조나 이런 거 소방이나 2층 들어가면 그런 거 고생을 좀 하게 되잖아요. 미리 내가 체크를 다 했다 치더라도 어디서 터져 나올지 모르는 게 그런 것들입니다. 뭐 건물이 충분히 정규 용량이 될 거라고 그냥 내심 판단했다가 승합이 안 돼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기초조사가 안 돼서 하는 경우가 다 이게 결국은 점포 개발 하시는 분들의 책임이거든요. 근데 그런 이제 스킵해서 놓친 부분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럼 다시 문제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협상 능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특히 임대인 간의 협상이 가장 많이 좀 필요한 능력이고요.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게 이걸 경영주와 자꾸 협상을 해야 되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진정한 협상 능력은 우리가 점포를 들어가고자 임대인과 협상 능력이 좀 가장 많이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또 임차인일 수 있겠죠. 권리를 주고 들어갈 때는. 네, 그리고 통찰력이 뭐냐면 전체적인 안목을 좀 가지고 좀 보는 능력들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점포만 보는 게 아니라 점포 개발 하시는 분들 보면 이 프랜차이즈 업태의 흐름에 대해서 좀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제 주위에는 점포 개발을 하시다가 브랜드를 창업하신 분들이 또 의외로 많으세요. 그러니까 왜냐면 계속 점포를 오프로 다니고 시장을 보러 다니고 상권을 보러 다니다 보니까 계속 추세가 보이는 거예요. 어떤 아이템이 뜨더라, 어떤 고객, 요즘에 이런 게 잘 되더라, 요즘에 추세 경제 상황이 어떻더라. 왜 경제 상황 어떻게 보냐면 경영주들이 가지고 오는 돈을 보면 알거든요.
다 감이 오거든요. 숫자를 보면 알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런 여러 가지를 보게 되기 때문에 좀 이런 통찰력 같은 것도 좀 생기게 되는데, 그런 통찰력이 좀 더 많아지게 되면 좀 더 좋은 점포도 개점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심지어는 뭐 좋은 아이템까지도 개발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네, 그런 것까지 있다라는 점. 네, 그래서 점포 개발자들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공할 수 있는 점포는요, 그렇다고 제가 점포 개발만 10년 했으니까 좋은 점포 찾으면 무조건 다 된다라고 말은 절대 할 수가 없죠. 그 전에 아이템이나 브랜드나 이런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시죠. 또 마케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운영과 관리, 또 이게 좋은 점포 찾아놨다 그래서 다 끝은 아니잖아요. 또 그게 유지가 될 수 있게 운영하고 관리하는 능력까지도 다 톱니바퀴가 맞아야 사실은 성공할 수 있는 점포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톱니바퀴가 어느 하나라도 좀 제대로 돌아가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자리를 찾아서 개점을 했다 하더라도 결국은 폐점을 할 수밖에 없는 비참한 점포가 될 수도 있고요. 사실 이 좋은 점포라는 기준 자체가 약간 주관적인 측면이 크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약간 남들이 봤을 때는 나쁜 입지라고 하더라도 이 두 가지가 괜찮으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하지만 중요한 거는 그래도 이 세 가지가 다 같이 맞물려 돌아가야 되는 거고, 그 중에 핵심에는 사실 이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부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 많은 연구가 필요하고, 각자 저도 지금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지만 많은 이제 브랜드 담당님들이나 또는 뭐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고민을 하고 하는 게 맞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방법을 통해서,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업체마다 다 틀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냥 대체적인 방법 중에 하나고요. 이것보다 더 효율적이게 하는 방법도 많죠. 또 뭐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아예 프로그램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구체적인 작업까지 안 해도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각자의 어느 정도 프로그램 룰을 갖고 하는 거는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냥 마음속에 오는 매출이 아니고요. 딱 찍어서 3천 나오겠네 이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이런 점포 개발이 되는 게 맞고, 그 업무를 하고 있는 게 사실 점포 개발이고, 만약에 또 하시려고 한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두고 해야 된다는 게 맞고요. 그래서 SNS라든지 이런 발달이 되면서 저희 업무 자체가 약간 중요성이 좀 떨어지지 않았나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지만, 그래도 좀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각 브랜드마다 이 점포 개발 업무가 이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맹 경영주의 생계를 책임지는 일입니다. 사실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미 벌써 돼 있는 일들을 수습하시는 거에 좀 강하잖아요.
하지만 점포 개발은 첫 단추가 잘못되게 되면 가맹 경영주는 인생에서 실패를 보게 되고 잘못하면 그걸 다시 회복할 수 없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책임감을 가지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좀 많은 중요성을 가지고 좀 운영을 해줬으면 하는 바도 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좀 마치겠고요. 혹시 또 질문 있으시면 제가 질문을 좀 받겠습니다. 여기에 서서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어느 쪽으로 많이 가는지에 대해서 확률을 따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떤 것들이 뭐냐면 역이라든지 버스 정류장 또는 뭐 교통시설에 의해서 유동이 이렇게 많이 흘러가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경쟁점이 이쪽에 있거나 또는 상권이 이쪽에 많이 몰려 있거나 이러기 때문에 이런 유동이 쏠려 있는 현상들이 좀 보일 겁니다. 그리고 어느 단위를 보면 이쪽으로 해서 동선이 겹치는 부분이 보입니다. 어느 교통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 어떤 네, 지금 얘기하신 부분은 이제 점포개발 영역 중에 약간 영업의 영역에 좀 많이 가까운 부분이죠. 두 번째 거는 이제 점포개발 본연의 업무에 좀 강한 거고, 첫 번째하고 세 번째는 점포개발 하시는 분들 중에 영업의 영역이 이제 굉장히 강한데, 첫 번째로 이제 오프라인 쪽에서 구하는 방법은 사실 좀 많이 어렵죠. 네, 저조차도 굉장히 지금도 어려워하고 있는, 과거에도 어려워했었고요. 사실 지인이 가장 많습니다. 근데 아이템이 잘 나가면 물론 뭐 그런 거 다 신경 안 쓰시겠죠. 근데 아이템이 좀 어느 적정 수준의 한계치에 왔을 때는 굉장히 가맹점 경영주님들 모집하는 데 굉장히 어렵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지인이나 또는 그 아까 말씀하셨던 시행사, 그 다음에 현수막, <laughs> 가지가지 다 해봤습니다. 근데 그 중에 효과적인 건요, 내가 아이템에 대해서 뽐낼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면요, 그냥 지인을 통해서 하는 경우가 가장 확률이 높았고요. 사실 오프라인 쪽에서는 경영주 구하는 게 사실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전략을 갖고 세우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시간에 내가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나 <laughs> 또는 메뉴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한테 더 점포 개발 하시는 분들이 압박을 가해서 자연스러운 모집이 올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거고요. 그러고 나서 점포 개발 하시는 분들은 그 아이템에 맞는 좋은 점포를 찍어주는 거죠. 그게 본연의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임대인이랑 협상하거나 뭐 시행사나 이런 데 분양 이제 임대료로 많이 협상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항상 그 제가 이제 가맹 경영주들 계약하러 많이 가면 굉장히 계약 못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세요. 그러니까 박차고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어려워하시고, 네, 그리고 또 강하게 얘기 못하고 굉장히 좀 읍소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물론 어투가 굉장히 싸움투나 이런 걸로 가면 협상이 깨질 확률이 높죠. 그래서 부드러운 말투와 감정 절제, 네, 그리고 논리적인 여러 가지 이유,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야 되는 게 협상의 기본이라 생각이 들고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도 내가 들어가길 원하니까 뭔가를 요구하는 거고, 아예 틀리면 제꼈을 거다.
근데 저 사람이 나한테 10만 원을 더 올려달라고 하네. 그러면 그 사람이 마지노선을 갖고 있는 게 얼마일까? 라는 고민을 하죠. 만약에 이 사람이 마지노선을 갖고 있는 게 우리가 수익 나는 것보다 절대적으로 높다라 그러면 그냥 박차고 일어나는 거고요. 거기서 끌려갈 이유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 점포 들어가 봐야 수익 안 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정도 수익에서 적정 수준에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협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서로 윈윈하는 게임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임대인이나 세입자나 이런 사람한테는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려고 하는 게 점포 개발하시는 분들의 기본적인 자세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임대차 협상할 때 임대인이랑 한번 싸우고 계약을 했다 치더라도 남아있는 경영주는 굉장히 힘든 세월을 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임대인한테는 내가 계약하겠다 하면 굉장히 좋은 관계로서 점포 개발자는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경영주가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임대인이 전화가 옵니다. 임대료가 밀렸을 때 특히 전화가 많이 오죠. 임대료를 깎아달라고 경영주가 요청했을 때도 기존에 가장 임대인이 많이 찾는 거는 그때 계약했던 점포 개발하는 분이나 부동산을 찾게 되죠. 대부분 브랜드 담당자를 찾습니다. 그러면 전화 받아서 사정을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되죠. 하지만 딱 등지고 돌아서면 그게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자세, 그리고 그게 협상의 기본이 될 거고요. 물론 뭐 또 그 안에 이제 여러 가지 또 상황에 따라서 협상하는 단계가 있겠죠. 하지만 그런 것들을 갖고 있으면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여쭤봤던 게 어떤 거였죠? <laughs> 까먹었고.
찍었던 점포에.
네, 아, 업종 변경. 사실 저는 이제 업종 변경을 즐겨하진 않습니다. 네, 별로 좋아하는 업무도 아니고, 그다음에 영업 쪽 업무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계속 이런 상권이나 이런 거에 대해 관심이 많았던 사람들은 이쪽에 대해서는 좀 많이 기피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하지만 회사에서는 요구를 하죠. 왜냐하면 한 점포를 크게 돈 들이지 않고 늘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영업의 영역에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확률이 높은 점포를 오픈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업종 전환을 할 때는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냥 우리 아이템에 가장 적절한 자리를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지금 매출이 어느 정도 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점포 상태가 굉장히 노후화돼 있거나, 그리고 또 경영주의 의지가 많이 떨어져서 좀 이렇게 약간 많이 하락해 있는 점포들, 이런 자리였을 경우에 내가 들어갔을, 우리 아이템이 들어갔을 때 100% 성공할 수가 있다라고 확신이 들면 그 확신을 갖고 업종 전환을 하면 확률이 높더라고요. 저도 물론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그렇게 해서 성공을 했다가, 물론 지금은 매출이 굉장히 안 좋지만, 네. <laughs> 경영주의 사정으로 인해서 <laughs> 네, 하지만 굉장히 좋은 자리를 오픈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도 한 근 1년 동안은 굉장히 좀 고매출 점포로서 좀 저도 이제 자신감을 좀 가졌던 시절이 있는데, 예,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하면 좀 충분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경쟁점의 조사를 할 때 외식에 좀 어려운 부분이, 그럼 경쟁점을 과연 어느 범위까지 볼 거냐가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뭐 동일 아이템 정도냐, 아니면 햄버거까지 다 볼 거냐, 빵도 경쟁점이냐, 뭐 이런 것까지 굉장히 어려운데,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의 가이드라인을 좀 정해놓게 되면 그러면 그 경쟁점 조사는 철저하게 좀 필요하다는 거죠. 그냥 대략적으로 1.5회전이야, 2회전이야, 한번 매출 한 3천 나올 것 같아, 이 정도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객수가 얼마다, 그리고 들어가와서 먹으면서 브랜드를 마구잡이로 오픈하는 입장에서는 신도시가 좋습니다. 꿀 같은 지역이에요. 왜냐면 싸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권리금이 없으니까. 임대료는 비싸지만 보증금 협상이 되거든요. 하지만 실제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신도시는 저는 좀 많이 안 하는, 왜냐면 저도 이제 이 업무를 하면서 보다 보니까 신도시가 한 2년에 한 번 이렇게 주기적으로 좀 이렇게 변화가 좀 많이 생깁니다. 최초의 시행사들이, 이거는 이제 시행이나 분양 쪽을 좀 내용을 알고 있어야 좀 충분히 이해가 가능하실 텐데, 기본적으로 시행의 단계를 좀 말씀을 드리면, 최초에 이제 토지공사나 뭐 도시공사, 지역 도시공사에서 땅을 그 상가 부지를 매매를 하죠. 분양을 합니다. 옛날에는 그 분양가가 굉장히 좀 이렇게 비싸지 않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 최근에는 그 분양가 자체가 굉장히 비싸요. 그리고 또 입찰제다 보니까 또 좋은 건물 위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분양가로 해서 토지를 걷어들입니다. 그러고 나서 거기에 상가를 짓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상가를, 그 비싼 땅에 상가를 짓다 보니 그 시행하시는 분들도 수익률을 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임대료가 고임대료가 책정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그 시행하시는 분들이 또 고마진에도 굉장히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시행하는 게요, 한번 엎어지면 다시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도안이 목격으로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내가 시행하는 위치에서 성공을 어떻게든 하려고 좀 많이 노력을 하죠. 그래서 고임대료가 많이 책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신도시 같은 경우 상권이 형성이 전혀 안 돼 있는 거죠. 주변에 그 배후가 완벽하게 차 있지 않은 상태고 다 상상력 속에 좀 많이 있는 거죠. 뭐 2만 세대가 있다고 치더라도 현재 입주는 뭐 한 12,000세대 이렇게. 그것도 신도시에 들어가면 각 지자체가 보면 신도시 사이트가 있잖아요. 그럼 보면 이제 그 뭐 남양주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올려주더라고요. 그거를 인구수를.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보시면서 체크를 하더라도 예, 그래도 입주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거나 네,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또 변수가 많죠. 뭐 그 아파트를 짓다가 중단이 돼갖고 들어오기로 된 아파트가 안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갑자기 그 잔금 칠 때 되니까 다 미분양 나갖고 나중에 다 오픈이 돼버려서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도시가 그런 거에 리스크가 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인들한테 얘기할 땐 가급적이면 신도시는 2년 후, 최소 2년 후에 좀 들어가는 게 낫겠다. 왜냐면 공실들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무권리로 나오는 정보도 사실은 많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 뭐 이제 시행사들이 문제 많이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분양할 때 그 임대료를 확정을 해주잖아요. 확정해주고 이제 2년 정도 이렇게, 예, 이거 주겠다. 그리고 이제 분양을 모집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임차인이 들어갈 경우에는 그 임대료를 때려버리는 거죠. 아니면 그냥 그 빈 상태로 <laughs> 그냥 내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도 다 수익에 포함돼서 계획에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계획에 돼 있는 같은 라인에 들어가서 그 임대료를 넣어버리면 굉장히 비싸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세월이 지난 후에 들어가는 게 좀 맞고요. 물론 그렇지 않은 신도시도 있습니다. 굉장히 형상이 빠른. 그래서 이런 문제 하는데 걸리면 막 붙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아쉬워하지 말고 <laughs> 그냥 안정적으로 하시려고 그러면 2년 정도. 물론 많이 보신 분들은 그거 다 잘 찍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 없으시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차라리 한 바퀴 돌고 나서, 그냥 쉽게 속히 한 바퀴라 그러는, 2년이면 한 바퀴라 그러는데 한 바퀴 돌고 나서 들어가시는 게 좀 안정적이고요. 좀 외곽 신도시 같은 경우는 한 두 바퀴 이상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공실이 좀 없어져요. 그게 다 해소가 된 쯤에 내가 차라리 권리 2, 3천 주고 들어가나 1억을 주고 들어가더라도 권리 주고 들어가는 게 맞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하셔야 돼요. 네, 이상으로 좀 질문 마치고요. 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